최후의 승자란 마지막에 웃는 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이 말을 네, 매우 사랑합니다. 최후의 승자는 마지막에 웃는 자예요. 그렇다면 누가 과연 마지막에 웃는 자가 되느냐? 바로 부활신앙 안에서 우리처럼 소망 중에 잘 살다가 휴거하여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보면 얼마나 그가 정말로 마지막에 최후에 웃는 자입니다. 또한 신랑을 맞으라 하는 소리를 기다리며 무덤에서 지금도 소망 중에 잠들어 있는 무성도가 최후에 웃는 자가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휴거하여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든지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 예수님을 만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부활을 믿는 성도의 최대 상급이며 유일한 상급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을 단지 매년 절기를 따라 행사하는 기독교의 액세서리로 생각하거나 부활신앙 앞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소리질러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는 자들이 이 땅에 한 사람도 없어지게 하시고 다 부활신앙을 가슴속에 벅차게 벅차게 소유하고 인격과 생각과 삶과 생활이 부활하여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소망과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하는 산 부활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에 우리 백육십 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드립니다.
오늘.